어, 키X나 AI가 뭐야? 키X가 뭐야? 키스? Yeah, on my kiss. 아 이런 거? 얘기하는 거야? 키즈나? 아, 키즈나 아이. 아, AI라고 읽고 나서 저 키X라고 돼 있길래 키X가 뭐지? <laughs> 이 생각하고 있었어. 키X or AI란 줄. 왜 키스가 나오냐고. 아니, 그러니까 나는 저 문장에서 키 X 나 AI를 봤을 때 키 X or AI라고 읽었다고. 아니, 키스가, 야, 키스가 나쁜 거야? 키스가 섹스니? 야하지도 않지, 키스 정도면. 키스는 야, 안방 드라마에도 자주 나와. 야스는 못 나오지만 키스는 나온다고. 몰라요? 그거 맞냐고? 몰라. 그래서 해봤냐고요? 안 해봤는데요? 학생 때 사귈 때부터 키스를 하는 애들 있냐? 야, 뽀뽀는 할 수 있어도 키스까지는 조금 오바지 않니? 뭘 본 게 있다고 키스를 해? 키스 다음에 바로 섹스라고요? 그거 너무 급발진 아니에요? 키스하자마자 바로 그냥 섹스를 한다고? 죄송한데 뭐 옷 벗은 상태로 키스하고 계신가요? 아니, 빨가벗고 있는 상태로 하는 게 아닌 이상 너무 급발진 아니요? 세트 메뉴라고? 아, 그래요? 상스럽다고요? 섹스는 사실 한국어로 말하면 그냥 성별을 의미합니다, 여러분. 아시겠어요? 그래서 초콜릿이 키세스라고? 그건 무슨 의미야? 아, <laughs> kiss and sex 이러네. <laughs> Shit. Wow. My god. <laughs> 세트 메뉴 지리긴 하노.